신랑 너무 잘생겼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이죠. 험난한 스그매를 뚫고 오직 이날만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여신, 우리 신부 방예나인이 입장할 차례인데요. 우리 신랑, 네, 신부가 입장하기 전에 지금이 뒤쪽으로 도망칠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 네.
어떻게 생각할 시간 드릴까요?
아니요! 빨리 결혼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그럼 신부도 같은 생각일지 아니면 도망갔을지, 아, 우리 신랑이 저 먼 너머를 향해 있는 우리 신부를 불러보겠습니다.
예나야!
목소리 봐라. 더 크게!
예나야!
어머! 어, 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여워요. 네, 우리 신랑이 신부를 직접 모셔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두 사람이 하나됨을 선언하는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나 구준모는 방예나의 M극으로,
나 방예나는 구준모의 S극으로
서로 자석처럼 평생 꼭 붙어 아끼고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또한 한날 한시에 같이 태어나진 않았지만 한날 한시에
같이 죽기를 원합니다.
네?
야, 우리 신랑은 같이 죽는 것까지 원하지 않는 것 같네요.
제가, 제가 결혼이 처음이어가지고.
아, 처음엔 그럴 수 있죠. 두 번째 땐 그러지 마세요. 농담입니다. <laughs> 생각대로 평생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예물 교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마주봐 서주시길 바랍니다. 와우, 티파니 앤 코, White gold, 삼십 퍼센트 캐럿! 우리 밀그레인 웨딩 반지가 서로의 약지에 끼워졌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이제 정말 대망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대망의 축가 순서만 남아있겠는데요. 오늘의 축가는 정말 유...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요, 매니저님.
뭐야?
매니저님 불 좀 켜주세요.
정전이에요?
아니, 갑자기 왜 정전이 되지?
매니저님. 아, 야, 준모야.
어.
이 결혼식장에서 정전이 됐다는 거는 복선 아니야?
아니 무슨 목서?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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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넌 내게 반했어.
애매한 그 눈빛은 뭘 바라는 거니?
넌 내게 반했어. 춤을 춰줘. Come on, come on.
예.
내 눈과 너의 눈이 마주쳤던 순간 피었던 정열의 불꽃들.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원한다면
밤하늘의 별도 다 줄 텐데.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내 볼에다 입 맞춰줘. Oh yeah.
네, 신부 혜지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진짜 어떡해. 여기 여기 끝났어요? 어, 가 집에 가세요. 이거 집에 가세요. 이거 우리가 치워야 돼요? 아, 왜 우리가 치워야 돼요? 아, 진짜 어이가 없어. 뭐야, 이 새끼야, 그만해.
결혼하셨어요? 결혼을 왜 했어?
아, 싫어. 그만해, 그만해. 저희가 지금 죄송합니다. 제, 제 친구가요, 오늘 돌싱이 돼서 그래요. 집에 가자.
잠깐만.
지금 반장 아니야? 어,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야, 근데 너, 저기 가서 빨리 계산하고 와.
야! 나 앞으로 혼자 살 거야. 너도 혼자 살아.
내가 왜 혼자 살아? 야, 나는 드라마 있잖아. 계산해야지, 이거 계산 누가 해야 돼?
지금 여러분들은 사진 촬영을 위해 배우들이 포즈 취하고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관객분들은 핸드폰을 꺼내 촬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왼쪽. 네, 중간.
네, 오른쪽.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정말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저희도 여러분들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 찍는 사진들 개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예매하신 예매처 후기란과 각종 에스엔에스에 샵 연극 슬기로운 신혼생활, 샵 연극 슬기로운 신혼생활 전쟁 이렇게 태그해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가서 좋아요 많이 눌러드리니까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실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오늘의 공연이 끝나고 포토타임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배우들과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기다리셨다가 사진 찍고 나가주시면 되고요. 사진 안 찍고 싶다, 나 집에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진 빨리 찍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공연 도와주신 서남, 서산문화회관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서산 시민 여러분들, 가시는 발걸음 편안한 발걸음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극 슬기로운 신혼생활.